홍합을 물에다 담가 놓으셔야 돼요. 안 담가 놓으면 이 잡맛이 많이 나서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홍합이 제철이 아닌 경우에는 좀 냄새도 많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물에 담가 놓으셔야 돼요. 1시간 정도 담가 놨는데 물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물이 뿌옇고 지저분한 물이 나오죠. 이거를 사람이 먹을 수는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데쳐서 자숙으로 해서 쓰거든요. 쓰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물에 담가 놨다가 건져서 물을 조금만 하고 입이 벌어질 정도만 살짝만 데쳐내신 다음에 그 물을 싹 다 버리고 그 홍합, 삶아진 홍합을 가지고 약간 한 김만 빠지게 해서 비닐봉지로 덮어서 냉동실에다 바로 넣어버리세요. 이 살이 탱글탱글한 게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래서 짬뽕 끓이실 때 거의 마지막 단계 살짝만 넣어서 해주시면 이 알이 굉장히 싱싱하고 먹기도 좋고 맛도 있어요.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 코리아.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 코리아.